만들 거 뭐야? 너가 뭐 하고 싶다 그랬어? 엄마한테.
초콜릿 쿠키 만든 거예요. 왜 그럼 저는 초콜릿을 좋아해서 우리는 지금 오늘은 초콜릿, 초콜릿 쭈찌를 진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초콜릿 찌찌가 뭐예요?
<laughs> 엄마, 지, 엄마 찌찌를 초콜릿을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아! No way. So 여기서 찾아봐. 그러면 What is the chocolate chip cookies recipe?
아하, 초코칩.
찾아봐. 초코칩. 맞아. 초코칩 쿠키 레시피 찾았어요?
네. 네. 이쪽에 여기에 있어요.
맞아요. 초코칩 쿠키 레시피가 엄마 버터 녹여놨어. 그 다음에 흰 설탕, 그 다음에 흑설탕, 그 다음에 계란.
<laughs> 그래요? 뭐? 계란. 흑설탕? 흙이랑 섞은 설탕?
No way.
<laughs> 계란.
흑이랑 섞은 설탕이 아니라 어? 검은색 설탕을 말하는 거야.
초코칩 한 개, 오도.
어두운색 설탕. 아, 이 똥개야. 어. 깎아내려. 뚜뚜뚜뚜. 세 스푼.
분,
뚜뚜뚜뚜. 네 스푼. 그 다음에 뚜뚜뚜뚜뚜. 다섯 스푼.
다섯,
됐어. 그 다음에 흑설탕 다섯 스푼. 설탕을 또 넣어야 돼. 근데 우리는 뚱뚱보가 되지 않으니까 안 넣어요. 오케이? 이 정도도 충분히 달아.
고에.
옳지. 꽉 누르지 마. 그럼 들어간다고. 오케이? 됐어?
초콜릿. 초콜릿. 엄마, 준호, 초콜릿 먹지 마. 엄마, 준호이가 초콜릿 사는데 초콜릿 먹으려고 그래요.
준영아, 먹으면 엄마는 그만할 거야. 중지야, 중지.
아야.
알지? 먹은 게 엄마 먹으려고 하는 거지.
Pour it into the bowl.
Uh-huh. The bowl number two. What is it? 아, 일레븐은 한국말로 뭐라 그래?
십일.
다른 말.
하나.
오케이. 열하나.
반죽이 되고 있어요.
음, 잘 되는 것 같아요.
찌개 것 같아요. 왜요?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
맛있는 것 같아. 벌써 초콜릿도 안 넣었는데? 음흠.
Sweet. Sweet. Wow! Sweet! Sweet!
아이, 그만 흘려, 똥개들아. 뭐 입을 벌리고 있어. 너 이따 배 아프다 하지 마. 그치, 작은 거. 이분의 일 컵이야. 자, 봐봐. 이분의 일 컵이지? 이 무슨 말이야? 컵을 두 등분으로 잘라, 반을.
헐.
그랬을 때 하나만큼만 넣는 게 이분의 일 컵이야. 오케이?
응.
반. half. 영어로 half. 오케이?
응.
반.
아하.
그럼 이건 이백이거든? 계량 컵.
아, 뭐.
자, 어디까지 적혔어? 백까지. 어? 반이야. 그게, 그게 뭐라고? 이분의 일.
아니야, 이쪽이야. <laughs>
가득 넣고 그만 주워 먹어. 그만 주워 먹어.
Okay. I'm not eating. Kevin is it.
너도 있는 거 너는 응.
음.
응.
음.
You eat.
음.
아, 뜨거.
딱 잡고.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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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땅,
야, 누가 털리라 해. 아니나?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그냥 예쁘게 해봐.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 아,
알겠어요.
아이, 더러워. 안 먹어.
아,
됐습니다.
하나.
괜찮아. 이따 팍 눌려줄 거야, 이제.
What? 뭐? 어, 뼈 아, 영상에도 여기.
Selling ice cream.
아이, 더러워, 진짜. 그거 누가 먹으라고. 아.
나 와충이 좋아.
원숭이가 좋다고?
아니, 와충이.
와칭 좋으라고? 조준영이가. 오케이, 여기다 찬스.
아,
준영아, 이거 눌러. 케빈?
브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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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누르라고. 브라질 너트. 앨리스, 브라질, 브라질 춤 한번 서줘. 시, 시, 시작.
브라질, 브라질, 브라.
아니, 브라질 춤은 삼바야, 삼바. 시작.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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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여기 올라와서 발의 현란함을 보여줘봐. 시, 시, 시작. 브라질 삼바, 시작.
삼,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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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삼바! Good. 그만 먹어. 아, no tasting time.
Tasting time.
예.
아이, 너, 너 쓰러졌니, 인형아? 죽었다, 인형이 지금. 쟤 왜 저러네, 진짜. 어? 너 장난 걸려고 맨날 엄마한테 해달라지. 어? 쓰러졌니? 주방에 쓰러졌어? 맛있지. 반쪽만 먹어도 맛있지.
Ah, no, it's tasting time.
아, 시끄러워, 정말. 이렇게 하면 퍼질까 안 퍼질까 엄마 너무 오랜만에 만들어봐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Mm. No. You little better. Our little bow. Mm. Mm. No, it's tasting time.
Die.
와!
야, 가져와. 그만 먹고 빨아야지. 그거 해, 설거지해야 돼.
No.
조중아, 그 준영아, 카메라 보고 먹어봐. 그 주걱 먹, 주걱 보고 먹는 거.
알겠어. 음. 음. 음.
<laughs> 준영아, 쿠키 속으로 들어가겠다 너. 준영아. <laughs> 맛있어? 노래.